3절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내용이 별 문제가 없어 보여요. 근데 실제로 문법상으로 보면 조금의 문제가 있습니다. 원어상하고 한글 번역하고 문제가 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나오겠사오니 요체오트라고 원어로 기록했습니다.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그녀들이 나오고 있다. 나오겠사오니 미래가 아니고요. 실제로 그녀들이 지금 오는 것을 아브라함의 종이 보고 있습니다. 그녀들이 그 중에 한 사람, 그 여자도 있습니다. 한글 성경은 나오겠사오니 미래에 대한 가정으로 지금 기록하고 있는데 미래가 아니고 현재입니다. 그 여자들이 지금 앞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황혼 때가 되어서. 본문은 엘리에셀이 황혼이 지기 시작하자 물을 기르러 나오는 성중의 여인들을 바라보면서 하는 겁니다.